강세리, 내가 곧 죽는다고 한다. 그런데 말이야. 내가 내 아들인 줄 알고 키웠던 황지호가 내 아들이 아니더구나. 싸늘하게 가라앉은 황기찬의 목소리가 YL그룹의 거대한 회장실을 지배했습니다. 한때는 그의 왕국이었고 승리의 전리품이었던 그 공간은 이제 곧 다가올 파멸의 냄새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강세리는 등골을 타고 오르는 섬뜩한 냉기에 저도 모르게 몸을 떨었습니다. 위암 말기라는 사형 선고보다 더 잔인한 진실이 한때 세상을 호령했던 오만한 남자의 텅 빈 눈동자 속에서 번뜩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강세리, 그녀가 쌓아 올린 거짓의 성이 지금 이 순간 모래알처럼 힘없이 무너져 내리고 있음을 말입니다. 황기찬의 얼굴에는 분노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모든 감정이 소진된 잿더미 속에서 오직 상대를 영원히 파괴할 수 있는 잔인한 평온함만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당신. 지금 몸이 안 좋아서 헛소리를 하는 거야. 지호가 왜 당신 아들이 아니야. 강세리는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필사적으로 부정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목소리는 공허하게 떨리고 있었고 그 떨림은 그녀의 심장이 느끼는 공포의 반증이었습니다. 황기찬은 그런 강세리를 향해 피식, 조소가 섞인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은 스스로를 향한 경멸이었고 강재인을 향한 어리석은 질투의 끝에 남은 허무함이었으며 제 인생을 송두리째 기만한 여자 강세리를 향한 지독한 증오였습니다. 강재인에게서 모든 걸 빼앗으면 이 YL그룹의 주인이 되면 내가 내 옆에 있으면 행복할 줄 알았다. 그런데 이게 뭐지? 내 몸은 썩어 문드러져 가고 있고 우리는 강재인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고 내가 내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던 아들마저 내 핏줄이 아니었다. 강세리, 넌 대체 나한테 뭐였던 거냐? 내 인생을 망가뜨리러 온 악마였나? 황기찬은 천천히 강세리에게 다가섰습니다. 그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강세리의 심장을 옥죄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굵은 눈물방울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이제는 돌이킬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그녀의 온몸이 처절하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황기찬은 그런 강세리를 벌레 보듯 무감정한 눈으로 내려다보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강세리라는 존재는 이미 완벽하게 지워진 후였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며칠 전 강재인이 자신의 집을 되찾은 그날이었습니다. 이 집에서 당장 나가. 여긴 이제 내 집이니까.
차가운 목소리가 현관문을 가득 메웠습니다. 강재인은 팔짱을 낀 채 자신의 왕국에서 쫓겨나는 패배자들을 냉혹한 시선으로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등 뒤로는 건장한 용역 직원들이 집안의 가구와 상자들을 거칠게 밖으로 실어 나르고 있었습니다. 강세리의 어머니 노숙자는 땅바닥에 주저앉아 악을 쓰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너가 뭔데 우리를 길바닥으로 내쫓아. 이 은혜도 모르는 것. 노숙자의 발악에도 강재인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희미한 미소를 머금을 뿐이었습니다. 복수란 이런 것이었습니다. 상대방의 가장 행복했던 공간을 가장 비참한 지옥으로 만들어주는 것. 황기찬은 이미 모든 것을 잃은 사람처럼 텅 빈 눈으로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위암 말기라는 진단은 그의 마지막 남은 오만마저 앗아갔습니다. 그의 곁에는 겁에 질려 아빠의 옷자락만 붙잡고 있는 어린 지호가 있었습니다. 정신이 온전치 못한 황기만은 이 모든 상황이 무서운 놀이라도 되는 듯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황나라는 조용히 눈물만 흘리며 이 끔찍한 가족의 비극에 함께 휩쓸리고 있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강세리. 그녀는 독이 바짝 오른 살모사처럼 강재인을 쏘아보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여전히 포기하지 않는 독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강재인, 너가 이겼다고 생각하지 마. 난 절대 이대로 안 끝나. 무슨 수를 써서라도 너가 가진 모든 걸 다시 빼앗아 올 테니까. 강세리의 저주 섞인 외침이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강재인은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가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기대하고 있을게. 하지만 그럴 일은 영원히 없을 거야, 강세리. 넌 이제 끝났으니까. 그렇게 모두가 쫓겨나가고 용역 직원들이 집안의 짐들을 밖으로 빼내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짐을 나르던 용역 직원 하나가 지호의 방에서 나온 낡은 장난감 상자를 들고 강재인에게 다가왔습니다. 이 상자 안에 좀 이상한 게 들어있습니다. 피 묻은 바지 같은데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용역 직원이 내민 것은 꾸깃꾸깃 접혀있는 핑크색 바지였습니다. 바지의 허벅지 부분에는 검붉은 핏자국이 선명하게 말라붙어 있었습니다. 강재인의 눈이 가늘어졌습니다.
그 바지는 분명 과거 강세리가 즐겨 입던 것이었습니다. 순간 강재인의 뇌리를 스치는 기억이 있었습니다. 며칠 전 엄마 최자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던 끔찍한 진실. 강세리가 황기만 씨를 계단에서 밀었어. 내가 똑똑히 봤어, 재인아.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했어. 강재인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엄마 최자영의 증언은 충격적이었지만 치매 증상으로 인해 증거로서의 효력이 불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바지는 달랐습니다. 만약 이 바지에 묻은 피가 황기만의 것이 맞다면 이것은 강세리의 범죄를 입증할 수 있는 빼도 박도 못하는 물적 증거가 될 것이었습니다. 강재인은 차갑게 식어가는 이성과 뜨겁게 타오르는 분노 사이에서 강세리를 향한 마지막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바지를 들고 조용히 아무것도 모른 채 여전히 분노에 찬 눈으로 자신을 노려보고 있는 강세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곧 저 오만한 얼굴이 절망으로 무너져 내릴 것을 상상하며 강재인은 차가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강재인은 곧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을 통해 국과수에 피 묻은 핑크색 바지와 황기만의 DNA 대조를 의뢰했습니다. 초조한 기다림의 시간 끝에 마침내 결과가 나왔습니다. 강재인의 예상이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바지에 묻은 혈흔은 황기만의 DNA와 99.9% 일치한다는 결과였습니다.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최자영의 목격 증언과 이 결정적인 물적 증거. 강세리를 살인미수 혐의로 법의 심판대에 세울 모든 준비가 끝난 것이었습니다. 강재인은 곧바로 변호사와 상의하여 강세리를 경찰에 정식으로 고소했습니다. 한편 모든 것을 잃고 쫓겨난 강세리는 황기찬에게 이 상황을 타파하고자 악을 썼습니다. 당신 지금 이렇게 계속 당하고 있을 거야? 아니 뭐라도 해야 하잖아. 내가 알고 있던 황기찬 맞아? 맞냐고. 바로 그때 황기찬의 입에서 충격적인 진실이 터져나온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시한부 선고와 지호가 친자가 아니라는 사실. 강세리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황기찬이라는 동아줄은 이미 썩어 끊어져 버렸다는 것을. 그녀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니, 단 하나 아들 지호만이 남아있었습니다. 다음 날 DH홀딩스 사무실에서는 강재인과 김도윤, 그리고 태호가 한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길고 길었던 복수의 끝에서 강재인의 얼굴에는 후련함보다는 씁쓸한 공허함이 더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김도윤은 그런 강재인의 어깨를 따뜻하게 감싸주었습니다. 재인 씨, 이제 다 끝났습니다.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재인 씨는 당연히 되찾아야 할 것을 되찾았을 뿐입니다. 그의 위로에 강재인은 옅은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끔찍한 고통의 시간을 버티게 해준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마워요, 도윤 씨. 도윤 씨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예요. 두 사람 사이에는 이전과는 다른 따뜻하고 애틋한 기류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태호는 그런 두 사람을 잠시 바라보다가 결심한 듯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아들을 향한 절절한 부성애와 강세리에 대한 깊은 분노가 동시에 서려 있었습니다. 이제 저도 제 아들 지호를 데리러 가야겠습니다. 더는 그 지옥 같은 곳에 제 아들을 둘 수는 없습니다. 강세리는 엄마 자격이 없는 여자입니다. 태호의 단호한 말에 강재인과 김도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강세리가 지호를 이용해 또 무슨 짓을 벌일지 몰랐습니다. 같은 시각 강세리는 황씨 집안과의 인연을 완전히 끊어버릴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황기찬도 YL그룹도 이제 그녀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녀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은 아들 지호뿐이었습니다. 강세리는 황기찬 몰래 빼돌려둔 비상금과 위조 여권을 챙겨 지호를 데리고 조용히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녀의 목적지는 인천국제공항이었습니다. 어떻게든 한국을 떠나 태호도 강재인도 없는 곳에서 지호와 함께 새롭게 시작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오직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지호야, 우리 엄마랑 아주 재미있는 곳으로 여행 가는 거야. 신나지? 강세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지호의 손을 잡고 애써 밝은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공항 출국장으로 들어서는 순간 그녀의 앞을 막아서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태호였습니다. 태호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강세리의 거짓말과 악행을 모두 알게 된 그의 얼굴에는 배신감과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어딜 가려는 거야, 강세리? 떠나려거든 당신 혼자 떠나. 지호는 내 아들이야. 여기 두고 가. 태호의 말에 강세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태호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에 당황했지만 그녀는 이내 본색을 드러내며 소리쳤습니다.
이제 그녀에게 남은 것은 악밖에 없었습니다. 비켜. 당신이 뭔데 참견이야? 지호는 내 아들이기도 해. 내가 낳았고 내가 키웠어. 내 아들이라고. 강세리는 지호의 손을 더욱 세게 움켜쥐고 태호를 지나쳐 출국 심사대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곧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사대 직원이 그녀의 여권을 확인하더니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손님, 죄송하지만 출국이 불가능합니다. 현재 강세리 씨 앞으로 출국 금지 조치가 내려져 있습니다. 네? 출국 금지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누가 그런 짓을 해. 강세리가 당황하여 소리치는 바로 그 순간 그녀의 뒤로 건장한 형사들이 다가왔습니다. 강재인이 놓은 덫이 강세리의 마지막 탈출구까지 완벽하게 차단한 것이었습니다. 강세리 씨 살인미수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습니다. 형사의 손에 들린 차가운 수갑이 강세리의 손목에 채워졌습니다. 철컥 하고 울리는 금소금은 그녀의 인생에 내려진 파멸의 소리였습니다. 강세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절규했습니다. 아니야. 난 아니야. 강재인이 꾸민 짓이야. 나. 이거 나. 으아. 같은 시각 허름한 여관방에서 술로 하루를 보내던 황기찬에게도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YL그룹의 수많은 비리 혐의와 김도희 대리 뺑소니 살인 사건의 주범으로 그 역시 체포되었습니다. 한때 세상을 다 가진 듯 오만했던 두 사람은 결국 같은 날 다른 장소에서 차가운 유치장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YL그룹 스캔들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법정에 선 황기찬과 강세리는 끝까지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강세리는 피 묻은 바지는 강재인의 조작이며 최자영은 치매 환자라 증언의 신빙성이 없다고 주장하며 발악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건 모두 강재인이 꾸민 일입니다. 저 여자가 저를 모함하기 위해 증거를 조작하고 아픈 저희 엄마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황기찬 역시 모든 혐의를 부인하며 변호사를 통해 교묘하게 법망을 빠져나가려 애썼습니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모든 죄를 아랫사람들에게 떠넘기며 끝까지 비겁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강재인과 김도윤 그리고 정호성이 수집한 증거는 너무나도 명백하고 차고 넘쳤습니다.
김도혜 대리의 사고 당시 블랙박스 원본 영상, 황기찬의 비자금 내역이 담긴 비밀 장부 그리고 강세리가 황기만을 계단에서 미는 장면을 똑똑히 목격한 최자영의 흔들림 없는 증언까지. 증인석에 선 최자영은 떨리는 목소리였지만 그 눈빛만은 그 누구보다 또렷했습니다. 저는 똑똑히 봤습니다. 강세리가 황기만 씨를 계단에서 미는 것을 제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재판부는 이 모든 증거를 받아들여 두 사람의 죄가 매우 무겁다고 판단했습니다. 피고인 황기찬, YL그룹을 사유화하여 수천억 원대의 비자금을 조성하고 김도혜 씨를 차로 치어 사망에 이르게 한 후 뺑소니 한 죄. 피고인 강세리, 자신의 범행을 은폐하기 위해 황기만 씨를 계단에서 밀어 살해하려 한 죄. 두 사람의 죄질이 극히 불량하고 반성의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아 사회로부터 영원히 격리할 필요가 있다 판단, 각각 무기징역을 선고한다. 재판장의 엄숙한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 강세리는 법정이 떠나가라 절규하며 쓰러졌습니다. 반면 황기찬은 모든 것을 체념한 듯 핏기 없는 얼굴로 허탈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의 뇌리에는 짧았던 영광의 순간과 자신이 파멸시킨 수많은 사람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렇게 황기찬은 차가운 감옥 안에서 자신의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온몸으로 퍼진 위암은 그의 생명을 빠르게 갉아먹었습니다. 어둡고 축축한 독방에 홀로 누워 그는 마지막 순간에야 비로소 한 사람의 이름을 떠올렸습니다. 자신이 배신하고 상처 주었던 유일한 사랑, 강재인. 그녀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녀를 욕심내지 않았더라면 자신의 인생이 이렇게까지 비참하게 끝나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뒤늦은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재인아, 미안했다 정말. 가느다란 속삭임을 끝으로 황기찬은 기나긴 악행의 마침표를 찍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죽음은 신문 한 구석에 작은 기사로 실렸을 뿐 아무도 그의 마지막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폭풍이 지나간 후 강재인은 마침내 YL그룹의 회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유지를 이어받아 회사를 올바르게 이끌었고 김도윤과 정호성은 그녀의 곁에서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었습니다. 황기만이 남긴 비자금은 모두 사회에 환원되었고 강재인은 YL그룹을 국내 최고의 윤리경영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길고 어두웠던 터널의 끝에서 강재인은 마침내 자신만의 빛을 되찾은 것이었습니다.
차가운 분노와 뜨거운 복수심으로 모든 것을 되찾은 강재인, 그녀는 자신의 집에서 황씨 일가를 내쫓는 과정에서 강세리의 살인미수 증거인 피 묻은 바지를 발견합니다. DNA 검사를 통해 결정적 증거를 확보한 강재인은 강세리를 고소하고 해외로 도피하려던 강세리는 공항에서 아들 지호의 친부인 태호에게 가로막힌 뒤 출국금지 조치와 함께 경찰에 체포됩니다. 한편 시한부 선고와 출생의 비밀로 모든 것을 잃은 황기찬 역시 온갖 비리 혐의로 체포되어 법의 심판을 받습니다. 결국 재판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두 사람은 파멸하고 황기찬은 감옥에서 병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은 강재인은 YL그룹의 회장이 되어 회사를 새롭게 이끌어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